안녕하세요. 오늘은 관무량수경에서 말하는 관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극락세계가 어떠한 세계인가를 관하는 방법인데요. 어, 그곳을 우리가 상상을 하지만 경전에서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관무량수경에서는 총 열여섯 가지 관법, 십육 관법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 관법에서 보자면 우리가 극락세계의 그 실상이 어떻고 그다음에 아름답고 장엄한 그 세계가 어떤지를 상상할 수 있는데, 그 관무량수경에서 말하는 열세 가지로 극락정토의 모습을 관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어, 경전에서 어떻게 얘기하고 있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관법은 해가 지는 것을 생각하는 관법입니다. 어, 여기서는요, 모든 중생들이 태어나면 장님이 아니므로 눈이 있는 사람들은 모두 해가 지는 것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쪽을 향해서 바르게 앉아서 해를 자세히 관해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해가 지려고 하는 모습이 마치 매달려 있는 북의 모습과 같다. 그래서 그 모습을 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해가 보고 나, 해를 보고 나서는 눈을 감거나 뜨거나 명료하게 되도록 해라. 해를 관상하는 것이 초관이다. 그래서 제일 관은 해가 지는 것을 관하는 관법입니다. 제이 관법은 물을 생각하는 관법입니다. 이 그 해를, 어, 지는 관법을 생각한 다음에는 어, 사방 전체가 큰 물이라고 생각하고 물이 맑고 깨끗한 것을 보고 명료하고 뜻을 분산시키는 일이 없도록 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물을 보았으면 또 얼음을 생각하라. 또 얼음이 투명하게 비치는 것을 보고 유리라고 생각해라. 또 그 밑에는 금강과 칠보와 금으로 된 당번이 있어 유리로 된 땅을 받치고 있다고 생각해라. 그 당번과 팔, 어, 그 당번은 어, 그 이제 뭐 정자 같은 곳이죠. 그곳에는 팔방과 팔각이 다 갖추어 있고 각각의 면은 백 가지 보석으로 이루어져 있다. 또 낱낱이 보솔, 보배 구슬로서 천의 광명이 나오고 그러한 광명마다 팔만 사백 개의 색이 있어서 유리로 된 땅을 비추는 것이 억천개의 해와 같다. 그래서 다 볼 수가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청량한 바람이 광명으로부터 나와서 악기를 연주하고 고통과 공과 무아와 그러한 음을 어, 연설한다, 설법한다. 그래서 이것이 물과 같은 생각이다. 이렇게 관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삼 관법은 보배의 땅을 생각하는 관법입니다. 삼매를 얻게 되면 그 나라의 땅을 똑똑하고 분명하게 바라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해서 보배의 땅을 생각하는 관법을 얘기하고 있고요. 제사 관 네 번째 관법은 보배 나무를 생각하는 관법입니다. 땅을 생각하는 것을 이루고 나면은 그 다음에 보배 나무를 관해라. 하나하나 관하되 일곱 개의 겹의 나무가 줄지어 있다고 생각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칠보로 된 잎과 꽃이 있어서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유리색으로 금강광명, 파려색의 홍색 광명, 나노색의 자거광명, 자거색에는 녹진주의 광명이 비추고 산호, 호박 또는 일체의 숱한 보석이 이루어져서 장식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라. 그래서 그 묘한 진주 그물이 나무 위를 모두 덮고 있고 한 그루 한 그루마다 나무 위마다 일곱 겹의 그물이 있다. 또 낱낱의 나뭇잎은 길이와 너비가 이십오 유순이나 되게 굉장히 길고 그 잎에는 천 가지 색의 그물, 백 가지 그물이 있고 마치 하늘의 영락과 같다. 또 많은 묘한 꽃들이 연부단 금색을 띠고 불바퀴처럼 서로서로 이렇게 돌고 있으며 잎 사이에는 온갖 과일이 솟아나고 마치 재석의 병과 같다. 나무의 줄기, 가지, 잎, 열매를 관하여서 보되 모두 분명히 하라. 이것이 나무를 생각하는 관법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가지 관법은 보배 연못을 생각하는 관법입니다. 나무를 생각하는 것을 이루고 나면은 보배 연못을 생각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연못을 생각하면서 극락국토는 여덟 개의 연못물로 되어 있고 칠보로 이루어져 있고 그 보배는 부드러우며 여의주 왕으로부터 생겨서 열네 갈래로 나누어져 있다. 그래서 낱낱의 갈래마다 칠보의 색을 띠고 있고요. 개울은 황금으로 되고 있고 개울 밑에는 모두 잡색의 온갖 색의 금강으로 밑바닥에 모래를 깔고 있다. 그래서 각각의 연못물 안에는 육십억 개의 칠보로 된 연못이 또 있고 하나하나 연꽃마다 둥근 지름이 있고 그 지름으로 되어 있는 꽃 사이로 흘러나와 나오는, 나와서 위아래로 나무로 이어져 있고 거기에는 그 소리가 미묘하고 하고 고와서 고와, 공가, 무상가, 무아와 모든 바라밀을 거기서 어, 선, 설명하고 있고 연설하고 있고 모든 부처님의 훌륭한 모습을 찬탄하고 있다. 그래서 여의주 왕으로부터 금색의 미묘한 광명이 솟구쳐 나오고 그 빛이 변해서 보배색의 그 새가 어, 돼서 애절하게 우아하게 지저귀고 있다. 그래서 항상 부처님을 염하고 법을 염하고 승을 염하는 것을 찬탄하다. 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팔공덕수를 생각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육 관법은 보배 누각을 생각하는 관법입니다. 많은 보배 국가가 하나하나 경계 위마다 오백 개의 누각이 있어서 그 누각 안에는 한량없이 온갖 하늘 사람이 있다. 천이 있다. 그래서 그 하늘에는 음악이 연주되고 있고 어떤 악기는 호고, 허공에 매달려서 천상의 보배 깃털처럼 연주하지 않아도 스스로 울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많은 소리가 모두 불법승을 염하는 것처럼 말해지고 있다. 그래서 이러한 생각이 이루어지고 나면 극락세계의 보배나무와 보배 땅과 보배 연못을 대강 보았다고 이름하게 되고 그러한 관법으로 이어져서 그 다음에 제칠 관법은 연화대를 생각하는 관법이다. 그래서 부처님을 뵙고 싶으면 칠보로 된 땅 위에 연못이 있다는 생각을 하고 그 연못의 하나하나의 입에 백 가지의 보석의 색이 되고 그 다음에 천상의 그림처럼 팔만 사천 개의 줄기가 있고 그 낱낱의 줄기마다 팔만 사천 개의 광명이 있고 그런 것을 똑똑하고 분명하게 관할 수 있게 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한 연화대는 묘한 진주로 된 그물을 교차해서 장식하게 되고 네 개의 기둥인 보당이 있다. 근데 하나하나의 보당에 수미산같이 많은 수백 개의 그런 보배 휘장이 있고 야마천궁과 같고 여러 가지 꽃구름이 있고 시방에 각각의 뜻하는 대로 변해서 불사를 이루어주게 돼 있다. 그래서 이 연꽃으로 된 자리를 생각하는 것이 연화대를 생각하는 관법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팔 관법으로는 불상을 생각하는 관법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부처님 여래에게는 바로 법신계이므로 두루두루 모든 중생의 마음 가운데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마음이 삼십이상 팔십 종호와 같다. 그래서 이 마음으로 부처님을 생각할 때 눈을 감거나 눈을 뜨거나 연부단 금색같이 하나의 보배상이 저 꽃 위에 앉아있는 모습처럼 관하라. 그 형상에 앉아있는 모습을 보고 난 후에 마음의 눈이 열리게 되고 똑똑하고 분명하게 극락국의 칠보로 장엄한 보배의 땅, 보배의 연못, 보배의 나무, 그 나무 위에 덮여있는 하늘, 허공에 수많은 보배 그물을 관하라. 모든 연못 위에 각각 한 분의 부처님과 두 분의 보살상이 있어 그 국토를 가득 차게 한다. 이러한 생각을 이루고자 할 때 행자가 마땅히 흐르는 물과 광명과 모든 보배나무와 물오리와 기러기와 원앙이 모두 묘한 법을 말하는 것을 듣게 된다. 그래서 정, 삼매에서 나올 때나 삼매에 들 때나 묘한 법을 듣게 된다. 마치 합치되지 않는다면 망상이라고 할지니 합치된다면 거친 생각으로 극락을 보았다고 한다. 그래서 이것이 불상을 생각하는 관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좀 어렵기도 하지만 그 당시에 어, 이러한 어, 관무량 수경에서 얘기한 극락세계의 실상, 그 다음에 아름다움을 어, 관하는 방법을 우리가 한번 어, 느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칠 관법을 얘기해 보겠습니다. 제칠 관법은 부처님의 진실한 몸을 관하는 관법. 무량수불의 몸의 상호와 광명을 생각하게 하는 거죠. 상상을 통해서 관하는 겁니다. 무량수불의 몸은 백천만겁 야마천의 염부단 금색과 같다. 부처님의 그 키는 육십만억 나유타 황화사 유순이라고 어, 관한다. 미간의 백호가 오른쪽으로 둥그렇게 돌아있고, 이거 삼십이상 팔십 종에서 얘기하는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다섯 개의 수미상과 같고, 눈은 사해, 어, 사해의 물처럼 청정해서 청백이 분명하고, 검은 동자와 흰 동자에서 흰 동자가 굉장히 어, 푸르다, 이런 말을 해서 검은 동자, 흰 동자의 그 눈동자가 분명하다, 이 말을 하는 거고요. 몸의 모든 털구멍이 수미산 같은 광명이 흘러 넘쳐서 나온다. 그래서 이렇게 관하, 관해라. 부처님의 몸을 이렇게 관하고 부처님의 마음을 또한 보라. 그래서 부처님의 마음이란 대자 대비하고 무연의 자비로서 아무런 인연이나 연고 없이 자비로서 모든 중생을 거두기 때문이다. 이것을 관하여서 몸을 버리고 다른 세상에 태어날 때 부처님 앞에 무생인을 얻게 된다라고 하죠. 무생인은 어떤 말이냐면요, 나지도 없어지도 않은 진정한 진리의 세계를 깨달아서 거기에 안주하고 움직이지 않는 지위를 무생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마땅히 마음을 한 곳에 묶어서 무량수불을 자세히 관하게 된다. 무량수불을 보는 것은 시방에 모든 부처님을 보는 것이다. 시방이라는 어, 사방과 있고 동서남북에 각각의, 각각의 방위가 있고 상하가 있죠. 그래서 시방이죠.
그래서 무량수불을 보는 까닭에 모든 부처님 앞에서 수기를 받게 되고 모든 색신을 두루 관하여서 생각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제십 관법은 관세음보살을 관하는 방, 관법이죠. 무량수불을 똑똑하고 분명해, 분명하게 보았다면 다음에는 관세음보살을 관하라. 이 보살은 신장이 팔십억 나유타 유순이고 몸은 금색, 자금색이고 정수리에는 육계가 있고 어, 정수리에 원광이 있어 각각의 그 면이 백천 유순이고 그 원광 속에 석가모니와 같은 오백 분의 화불이 계시고 그 화불마다 오백 보살과 한량없이 많은 하늘이 거기에서 있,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비유하면 마치 홍련화색과 같다 이렇게 얘기하고 손바닥은 오백억 연꽃의 색이고 열 손가락에는 각각 손가락마다 도장무늬와 같은 팔만 사천 개의 그림이 있고 그 팔만 사천 종류의 색이 있고 색에는 팔만 사천 개의 광명이 있고 그 광명이 부드럽게 모든 것을 비추고 보배 손으로 중생의 서, 중생을 서방정토로 인도한다. 그래서 발을 들 때는 발바닥에 천 개의 바퀴 모양이 있고 자연이 변화해서 오백 개의 광명대가 있고 발을 디딜 때는 금강 마니꽃으로 모든 곳에 뿌려져 가득 차지 않은 곳이 없다. 그래서 그의 신상은 많은 훌륭한 모습을 다 갖추어서 부처님과 다름이 없다. 정수리 위에 육계가 있어서 그 정수리 모습을 볼 수 없는 점이 세존에 미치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관세음보살의 진실한 색신을 관하여 생각하는 것이다. 이래서 관법을 얘기하고 있죠. 삼십이 상 팔십 종호를 이 관법에 이렇게 어, 상호적으로 이렇게 어, 언급을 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십일 관법은 대세지 보살을 관하는 관법입니다. 대세지 보살은 누구신가 하냐면요. 아미타불의 오른쪽에 있는 보살을 대세지 보살이라고 하죠. 어, 지혜문을 대표해서 중생을 사막도에서 건지는 무상한 힘이 있는 분이 대세지 보살이죠. 근데 이 대세지 보살을 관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좀 생략하자면 지혜의 광염으로 모두를 비춰 삼도를 여의고 위없는 힘을 얻게 하는 대세지 보살의 이름을 얘기하면서 이 보살은 천관에 오백 개의 보배의 연꽃이 있고 하나하나의 보배 연꽃마다 각각의 오백 개의 보배 꽃받침이 있고 낱낱의 그 받침대 가운데는 시방의 모든 부처님이 청정하고 미묘한 국토의 넓고 넓은 모습이 나타난다. 또 정수리의 육계는 마치 발두마화, 그러니까 파드마, 붉은 연꽃 같다는 거죠. 같고 육계 위에는 보, 보배의 병이 하나 있고 또 온갖 광명이 가득 두루두루 있다. 어, 그 밖에 모든 신상은 관세음보살과 다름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 보살이 다닐 때는 시방세계가 모두 진동해서 땅이 움직이는 곳마다 오백 개의 보화가 있어서 낱낱이 보화가 높이 드러나서 장엄하니 마치 극락세계와 같다. 그래서 이 보살이 앉지, 계실, 앉아 계실 때는 칠보로 된 국토가 일시에 동요하고 아래쪽에 금강불 국토로부터 위쪽에 광명, 어, 구, 왕불 국토에 이르기까지 한량없이 많은 무량수불의 분신과 관세음보살의 분신과 대세지 보살의 분신이, 분신이 다 극락 국토에서 운집해서 허공을 메우고 연화좌에 앉아서 묘법을 설하고 계신다. 그래서 고통받는 중생을 구제한다. 그래서 이렇게 관하면서 이름하는 것이 대세지 관세, 대세지 보살을 관해서 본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열두 번째 자기 왕생을 생각하는 관법인데요. 이런 일을 생각하고 관할 때는 마땅히 자기 마음을 일으켜서 자기가 스스로 서방의 극락세계에 태어나 연꽃 속의 결과 자부하고 있다고 생각하라. 그래서 연꽃이 닫혀 있다고 생각하고 연꽃이 열린다고도 생각해라. 연꽃이 열릴 때는 오백 가지 세계의 광명이 몸을 비춘다고 생각하고 눈을 뜨게 한다고 생각하라. 그러면 부처님과 보살의 허공이 가득 찬 것을 보게 된다. 그래서 뭐 새, 그다음에 뭐 숲, 물, 그래서 부처님에게서 나는 묘한, 미묘한 법문을 어, 듣게 되고 그렇게 된다. 이래서 이제 자기 왕생을 생각하는 관법입니다. 그 다음에 열세 번째는 정토의 잡상을 생각하는 관법인데요. 지극한 마음으로 서방에 태어나고자 한다면 우선 그 불상의 연못 위에 앉아있는 모습을 관해라. 그래서 어, 앞에서 말한 무량수불의 몸은 한량이 없고 끝이 없고 범부의 십력은 미칠 바가 아니다 라고 생각하고 여래께서 본원력으로 생각하고 기억하는 사람이 있으면 반드시 성취하게 된다. 그러면서 불상을 생각하기만 하여도 무량한 복을 얻게 되거늘 하물며 부처님이 구족한 신상을 관하면 또 얼마나 더 복이 있겠는가. 그래서 아미타불께서 말씀하신 대로 신통을 부리시어서 시방의 국토에 자재하게 변화하게 되어 나타나신다. 그래서 허공을 가득 채우는 커다란 몸으로 나타나시고 음, 굉장히 큰 몸, 뭐 육 척, 팔 척 되는 어, 어, 작은 몸에도, 큰 몸에도 작은 몸에도 나타나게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고, 나타나시는 형상이 모두 금색, 진금색이고 또 뭐 보배, 화불, 연꽃 같이 이런 것이 같이 나타난다. 그래서 관사, 관세음 보살과 대세지 보살이 모든 곳에서 전에 말한 것과 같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관세음 보살과 대세지 보살이 모든 것에서 말한 것처럼 동일한 모습이고, 중생이 단지 어, 그 머리 모습만 보고도 그가 관세음 보살인지 대세지 보살인지를 알게 된다. 그래서 이 두 보살이 아미타불을 도와서 모든 중생을 두루 교화하니 이것이 바로 잡상관이다 해서 제십삼 관 정토의 잡상을 관하는 관법을 음, 관무량수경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세 가지로 극락정토의 모습을 관하는 법인, 법을 어, 말씀드렸습니다. 굉장히 많은 관법이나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음, 좀 장엄하고 멋지게 말씀하신 것만 어, 언급을 해드렸습니다.